린하오, 리나, 안녕하세요. 지금 바로 성심당 가볼 겁니다. 여러분, 첫 끼를 성심당으로 한번. 일단 여러분, 제가 조금 늦었는데 오늘 늦게 된 이유는 야방폰이 없어져서 찾다가 늦었거든요. 근데 야방폰을 찾았어요. 제가 어저께 쿠빈 씨랑 노래방 갔었는데 노래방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친구가 퀵으로 보내줬어. 그래서 이따가 전화 오면은 받으러 가야 돼요. 제가 오늘 이제 어떤 여행이냐면 대전으로 이제 무전여행, 음식 무전여행인데 오늘 들어온 후원 금액이 내일의 식비가 됩니다, 여러분. 더 드림? 더 주세요! <laughs> 더 주세요, 그러면. <laughs> 아, ABC마트 나왔다. 이제 ABC마트 나왔잖아? 저는 한 블럭 가서 왼쪽으로 꺾으면 이제 나와. 아, 저 지하상가로 내려갈게요. 중앙로 지하상가. 지하상가 되게 조용해. 아, 레미님, 제가 오늘 그 대전이 노잼 도시로 <laughs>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유잼 도시로 약간 유잼 장소를 샅샅이 찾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내리자마자 약간 왜 노잼이라고 했는지 알겠다 약간 이랬어. 성심당. 와, 사람 진짜 많다. 근데 나 손이 없어서 담을 수가 없는데? 잠깐만. 집에 가도 될까요? 오늘 다 한 것 같아요. 다 한 것 같습니다. 뭐 사왔냐면 일단 부추빵, 부추튀김, 튀김 부추빵 맞나? 그거랑 튀김 소보로 사왔어요. 아, 앉아서 먹을 곳 있어요? 아, 그 자리 있을라나? 좀 먹고 싶은데. 초코티소요? 아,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부추빵. 응? 입에 물 때 냄새부터 좋은데? 이거 안에보다 겉에가 맛있는데? <laughs> 아니, 개인적인 견해인데 이 안에 속보다 겉에가 맛있어. 겉에 빵이 맛있어. 여기가 약간 어니언 맛 나. 겉에 빵이 약간 <laughs> 어니언 냄새 나는데? 아, 근데 벌써 배부른데? <laughs> 아, 뭐지? 너무 긴장했나? <laughs> 노잼을 유잼으로 만들어야 하나? <laughs> 부담감. 아, 개웃기네. <laughs> 야, 이거네. 야, 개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팥인데 겉에가 너무 맛있는데? 응? 맞아요. 도톤보리. 아, 뭔 소리예요. 소개팅이 아니고 웬 어린애처럼 보였는데 후드티, 회색깔 후드티에 이어폰 끼고 있었는데 그냥 그 거리는 번따 당하기 쉬운 길이구나? 근데 너는 안 돼. 너는 못 타. 당하기 쉬운 길이거든? 근데 너는 너한테는 어려운 길이야. 아, 쟤 내 친구야. <laughs> 저 늙은 몸 자식, <laughs> 제 친구라고요. 그러는 거지? 아, 혹시 밥 사주시나? <laughs> 저 지금 제가 무전여행, 제가 지금 무전여행. <laughs> 염치 없네. <laughs> 네, 무전여행 중이거든요. 시간이 언제 되세요? 오늘 아니면 내일? 아, 이참에 대전에 온 거 레미스랑 나랑 언니 시간 괜찮으시면 내가 얼굴 보고 가면은 나야 너무 좋지. 쓸모가 있기 때문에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하죠. 아, 여러분 일정 당연히 짜고죠. 제가 오늘 컨텐츠하러 나온 거라니까요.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러분 혹시 만약에 우리 나랑 언니랑 레미 씨가 너무 시간이 괜찮으시면은 오늘이나 내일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면 밥 한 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신가요? 근데 오늘은 제가 좀 정신 없을 수도 있어. 아유, 제가 시간 내요. 그게 아니라 밥은 제가 못 사드려요. <laughs> 제가 사주면은 제가 사드릴 수 있어요. 근데 한 끼를 초코다이제로 나눠 먹어야 돼요. 초코다이제 포카리스웨트 나눠서 이거 뚜껑으로 한 입씩 먹어야 됩니다. 그냥 혹시 내일 드실래요? 이도는 제가 내일 써야 되거든요. 오늘 들어온 돈 제가 내일 써야 되거든요. 혹시 여러분 내일 점심이나 저녁 괜찮으신지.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핸드폰, 여러분 잘 아시죠? 핸드폰 야방폰을 두고 와서 지금 퀵으로 싸줬거든요. 그래서 퀵 받으러 가야 돼가지고 좀 이게 누구를 만나는 게 좀 민폐일 수 있어. 근데 원래 오늘 일정이 성심당 갔다가 시장 둘러보려 했는데 배가 너무 불러. 대전 성심당 빵 알차다. 하나만 먹어도 배가 차네. 명물이야, 명물. 아니, <laughs> 지치네. 나 무슨 놀이공원 갔다 온 거. <laughs> 약간 놀이공원 갔다 온 기분이랄까?
속보 트위치 숨어 네린 대전은 재미없어서 날 지치게 라고 발언해 논란이 일고 있다.
너무 재밌어서 지친다고 벌써 체력이 딸린다 이거지. 체력 소모, 놀이공원 가면은 체력 소모가 빨리 되잖아. 왜? 눈이 막 돌아가니까. 아우, 깜짝이야. 아, 중앙시장 갑니다. 중앙시장. 이제 예, 루트가 가는 길에 중앙시장도 있고 역전시장도 있어요. 아, 미친 사람, 나 저 장원영 씨가 나 사람 얼굴이 내 옆에 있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누가 얼굴 들이미는 줄 알았네. 깜짝이야.
대전 1시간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대전?
그렇게까지 노잼은 아닌데 그 약간 프레임이 씌워진 것 같아. 내가 볼 땐. 내가 볼 땐 프레임이 씌워졌어. 자, 여기가 바로 중앙시장입니다, 여러분. 중앙시장 한번 맵을 볼까요? 혹시 대전에 오신다면은 중앙철도시장을 방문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여기 있거든? 내 손이 어디 있니 지금? 여기 있어. 현위치. 여기서 이제 먹자골목, 생선골목, 여기 양키시장이라는데? 어허, 양키는 별로 좋은 말이 아닌데. <laughs> 자파 도매 엄청 넓네. 먹자골목이 메인이니까 먹자골목 가. 아, 인종차별적 말이 아니야? 쏘리. <laughs> 중앙시장? 여기 다 먹자골목. 먹자골목. 네. 순댓국밥. 근데 나 약간 길거리 음식처럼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다 밥집, 음식집이네. 오늘 국밥이야? 오늘? 오늘? 가서 땡기면? 우와! 여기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여기네. 여기네. 지금 드시고 싶은 거요? 공기요. <laughs> 이게 신토불이 누룽지래, 누룽지. 어묵장. 오, 개맛있겠다. 여러분 저 이거 개 좋아. 아, 여기 근데 먹자골목이 맞긴 하네. 음식 많이 판다. 아, 미친 떡볶이다.
여긴 떡볶이가 매운 것도 있더라고.
와, 맛있겠다. 조질까? 배가 너무 불러.